시작.
안녕하세요. 2021 첨단실험 운영능력 인증평가를 홍보하게 된 오수인입니다.
오지유, 첨단 실험 운영 능력 인증 평가가 무엇인가요?
여러 과학 분야에서 원하는 간단한 실험을 신청한 후 관련 장비, 즉 표면 장력 계측기나 MBL 등의 장비를 사용해서 실험을 진행하는 활동입니다. 이 활동의 좋은 점은 무엇인가요?
먼저 이 장비들을 사용할 수 있고 방법을 알아간다는 점이 좋습니다. 그리고 캠프 이수 활동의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됩니다. 또한 인증제 수여 시 학교장 등급 인정 내용이 기재가 됩니다.
장비를 사용할 줄 모르는데 괜찮나요?
괜찮습니다. 저도 그랬어요. 모르거나 궁금한 것은 주변 언니들이나 담당 선생님들에게 여쭤보면 친절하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. 언제 어디서 하나요?
2021년 9월 7일, 8일, 9일 총 3일에 걸쳐서 호아엘 공학실, 생명과학실, 화학실, 지구과학실에서 진행됩니다.
어떤 항목이 있나요?
화학공학, 기계공학 물리학, 지구항공우주, 의학유전이 있습니다.
둘, 셋.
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.